예수님이 말씀하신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살펴보면 총 여덟 가지 종류의 사람입니다. 여덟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할 때 사용된 단어들을 한번 주목해서 보면 가난하다, 애통하다, 주리고 목이 마르다, 박해를 받다, 이런 표현들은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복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복 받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고 불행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과 세상이 추구하는 복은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전통적인 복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복들은 주로 현세에서의 복입니다. 또 물질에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약속하신 복은 무엇이냐면 내세, 천국에서 누릴 복들을 예수님께서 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영적인 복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복의 공급자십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말씀하신 복, 현세적인 복과 이 물질적인 복이 나쁘거나 저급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문제가 없습니다. 항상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복을 받는 우리가 문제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갇혀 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복에만 추구하고 그것만 복이라고 여기기 쉽습니다. 기복신앙으로 흘러가기 쉽다는 겁니다. 이 기복신앙은 예수님의 구원의 결과만 누리려고 하는 겁니다. 복의 결과를 가져오는 과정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 것, 이것은 분명 기복신앙입니다. 이 기복신앙은 구원의 결과로 얻는 복만 강조하는 겁니다. 복을 초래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외면하는 것, 이것이 기복신앙입니다. 또 기복신앙이 무엇입니까? 성공과 복만 추구하는 겁니다. 이 기복신앙의 치명적인 약점이 무엇입니까? 복의 결과는 있을지 몰라도 신앙의 성숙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이 팔복을 통해서 이 세상의 복만 복이 아니라 천국의 복이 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영적인 복이 무엇인지 지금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그래서 천국을 예수님께서 언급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가난한 마음이 천국의 모습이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성품의 기초가 되는 겁니다. 가난한 마음은 이 세상 것으로만 소망을 삼지 않는 겁니다. 현세적인 복, 물질적인 복에만 이것만 추구하지 않고 영적인 가난을 오히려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사라질 것들을 포기할 줄 아는 그 겸손한 마음이 바로 천국을 가진 사람의 마음입니다.